겉은 순둥, 고집 끝판왕 혈액형 공개. 여러분, 이런 사람 주변에 한 명쯤은 있으시죠? 평소에는 정말 착하고 순한 것 같은데 막상 중요한 순간에는 절대 안 꺾이는 사람. 어? 이 사람이 이런 면이 있었나? 라고 놀라게 되는 그런 사람들 말이에요. 겉으로는 그래, 그래, 알겠어라고 하면서도 속으로는 이미 자기만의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말도 예쁘게 하고 항상 남들 의견도 잘 들어주는 것 같은데 정작 자신의 중요한 것들은 절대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이죠. 오늘은 그런 숨겨진 고집쟁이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혈액형별로 어떤 스타일의 고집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첫째, A형은 순둥이 가면을 쓴 고집쟁이에요. A형만큼 고집과 겉모습의 갭이 큰 혈액형도 없을 거예요. 평소에는 정말 착하고 배려심 많은 사람처럼 보이거든요. 다른 사람 말 잘 들어주고, 그래, 내 의견이 맞는 것 같아라고 동조해주고 갈등을 피하려고 노력하고요. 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완전히 달라요. 마치 고요한 호수 같아 보이지만 그 밑바닥에는 단단한 바위가 깔려있는 것처럼요. A형은 자신만의 확고한 신념과 기준을 가지고 있고 그것만큼은 절대 양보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 친구들과 여행 계획을 세운다고 해봐요. 어디로 갈까? 라고 물으면 A형은 어디든 좋아. 다들 가고 싶은 곳으로 가자라고 말해요. 그런데 속으로는 이미 자기가 가고 싶은 곳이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은근슬쩍 그 방향으로 대화를 유도하기 시작하죠. 제주도도 좋지만 요즘 너무 사람 많지 않을까? 부산은 어때? 바다도 보고 맛있는 것도 많고. 아, 그런데 부산 가면 해운대 말고 광안리 쪽이 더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결국 마지막에는 A형이 원했던 부산 광안리로 여행지가 정해지죠. 그러면 A형은 와, 좋은 선택인 것 같아 라고 말하면서 마치 자신은 그냥 따라간 것처럼 행동해요. 하지만 실제로는 처음부터 끝까지 A형의 의도대로 흘러간 거예요. 이게 바로 A형의 고집 스타일이에요. 직접적으로 나는 이걸 원해 라고 말하지는 않지만 결과적으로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만들어내는 거죠. 마치 물이 바위를 깎아내는 것처럼 부드럽지만 끈질기게 자신의 뜻을 관철시켜요. A형의 고집은 완벽주의에서 나와요. A형들은 자신만의 완벽한 기준이 있어요. 이렇게 해야 제대로 된 거야. 이 정도는 해야 예의지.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이런 기준들이 마음속에 단단히 박혀 있어요. 그런데 이런 기준을 다른 사람들에게 직접 강요하지는 않아요. 대신 괜찮아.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고 말하면서도 속으로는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자신의 방식대로 다시 정리하거나 수정하는 경우가 많죠.
예를 들어 집안일을 함께 한다고 해봐요. 가족이 설거지를 해놓으면 고마워, 수고했어라고 말해요. 하지만 나중에 혼자 있을 때 다시 한번 씻어보거나 자신만의 방식으로 정리해 놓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더 깨끗하고 체계적이야 라고 생각하면서도 그걸 직접 말하지는 않아요. 이런 A형을 보고 까다롭다거나 고집세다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A형 입장에서는 그냥 더 좋은 방법을 찾고 있을 뿐이에요. 자신의 기준에 맞지 않으면 마음이 불편하고 그래서 자신만의 방식을 고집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잠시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소중한 응원 부탁드려요. 둘째, 에이비형은 쿨한 척하는 완고한 철학자예요. 에이비형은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쿨해 보여요. 뭐 어때, 별로 상관없어. 그런 거에 연연하지 않아. 다 괜찮아. 이런 말을 자주 하면서 무심한 것처럼 행동하죠. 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누구보다 확고한 자신만의 철학과 기준을 가지고 있어요. 마치 철학자처럼 세상을 바라보는 자신만의 관점이 있고 그 관점만큼은 절대 바꾸지 않아요. 에이비형의 고집은 다른 혈액형과 달라요. 감정적이지 않고 논리적이에요. 이것이 옳다거나 이게 합리적이다라는 판단 기준이 있고 그 기준에 맞지 않는 것들은 받아들이지 않아요. 예를 들어 친구들과 영화를 보러 간다고 해봐요. 다들 액션 영화를 보자고 하는데 에이비형은 나는 다큐멘터리가 더 의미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직접적으로 반대하지는 않아요. 대신 음, 그래도 좋아. 근데 그 영화 평점이 어떻게 돼? 이런 식으로 슬쩍 문제를 제기하죠. 그리고 결국에는 그럼 나는 다른 영화 볼게라고 말하면서 혼자 다큐멘터리를 보러 가는 경우가 많아요. 다른 사람들과 타협하기보다는 자신의 기준을 지키는 쪽을 선택하는 거죠. 에이비형의 고집은 미학적 완고함이에요. 에이비형들은 자신만의 독특한 미적 기준이 있어요. 음악, 영화, 책, 음식, 패션. 모든 분야에서 이건 좋은 것과 이건 별로인 것을 확실히 구분해놔요. 그리고 그 기준만큼은 절대 타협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 음악을 좋아하는 에이비형이 있다고 해봐요. 친구들이 요즘 인기 있는 아이돌 노래 들어봐. 진짜 좋아. 라고 권해도 에이비형은 음, 그래? 나중에 들어볼게라고 대답해요. 하지만 실제로는 들어보지 않거나 들어봐도 역시 내 스타일은 아니네라고 결론 내리는 경우가 많아요. 에이비형에게는 좋은 것과 인기 있는 것이 다른 개념이거든요. 대중적으로 인기가 있어도 자신의 미적 기준에 맞지 않으면 받아들이지 않아요. 반대로 다른 사람들이 별로라고 해도 자신이 좋다고 생각하면 끝까지 고집하죠. 이런 에이비형을 보고 고집세다거나 독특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에이비형 입장에서는 그냥 자신의 취향과 가치관을 지키고 있을 뿐이에요.
타인의 시선보다는 자신만의 기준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죠. 셋째, O형은 친근한 고집쟁이에요. O형은 처음에는 정말 잘 맞춰주는 것 같아요. 활발하고 사교적이어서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잘 들어주고 좋아, 그렇게 하자 라고 쉽게 동의하는 것 같거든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순간에는 완전히 달라져요. 자신의 핵심 가치나 중요한 일에 관해서는 절대 양보하지 않아요. 마치 평소에는 유연한 것 같았던 나무가 태풍이 오면 깊은 뿌리로 버티는 것처럼요. O형의 고집은 본능적이에요. 논리적으로 따져서 고집 부리는 게 아니라 이건 내가 절대 양보할 수 없어라는 직감적인 느낌에서 나와요. 그래서 설득하려고 해도 잘 안 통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직장에서 팀 프로젝트를 한다고 해봐요. 평소에 O형은 다른 사람들의 아이디어도 잘 들어주고 그것도 좋은 생각이네 라고 호응해줘요. 하지만 자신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에서는 완전히 달라져요. 이 부분만큼은 내 방식대로 하고 싶어. 이건 정말 중요한 거라서 타협하기 어려워. 이런 식으로 자신의 의견을 고집하기 시작하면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설득해도 꺾이지 않아요. O형의 고집은 실용적 완고함이에요. O형들은 이게 가장 효율적이야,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아라는 확신이 있으면 그것을 끝까지 밀고 나가요. 다른 혈액형들처럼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고 단순하고 직접적으로 자신의 방식을 고집해요. 예를 들어 친구들과 식당을 정한다고 해봐요. 처음에는 어디든 좋아, 맛있는 곳으로 가자라고 말해요. 하지만 막상 여러 의견이 나오면 O형은 자신이 알고 있는 맛집을 강력하게 추천하기 시작해요. 나 저기 가봤는데 진짜 맛있어. 다른 곳은 비싸기만 하고 별로야. 우리 거기로 가자. 분명히 후회 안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열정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어필하면서 결국에는 자신이 원하는 곳으로 끌고 가는 경우가 많아요. O형의 이런 모습을 보고 고집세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O형 입장에서는 좋은 걸 알려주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자신이 직접 경험해봤거나 확신하는 것들은 다른 사람들과도 꼭 공유하고 싶어 하는 거죠. 넷째, 그렇다면 B형은 어떨까요? 사실 B형은 오늘 이야기의 예외예요. B형은 진짜로 고집이 없는 편이거든요. 뭐 어때? 그런 거에 목숨 걸고 살아? 라는 마인드로 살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B형도 자신만의 고집이 있긴 해요. 하지만 그 고집은 내 자유를 침해하지 말라는 쪽에 가까워요. 다른 혈액형들처럼 이렇게 해야 해라는 적극적인 고집보다는 나한테 강요하지 말라는 소극적인 고집이죠.
예를 들어, 너도 이 드라마 봐야 해. 진짜 재미있어. 라고 누군가 강요하면 B형은 아, 나는 괜찮어. 내가 보고 싶을 때 볼게라고 대답해요. 다른 사람의 취향을 존중하지만 자신의 취향도 존중받고 싶어 하는 거죠. 이런 숨겨진 고집들이 문제가 될 때도 있어요. 특히 A형의 경우 겉으로는 동의하는 척하면서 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갈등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분명히 그때 괜찮다고 했잖아. 그래도 나는 이게 맞다고 생각해. 이런 식으로 나중에 의견이 엇갈리면서 문제가 되는 거죠. 에이비형도 마찬가지예요. 평소에는 쿨한 척하다가 정작 중요한 순간에 자신의 고집을 드러내면 주변 사람들이 당황하는 경우가 많아요. 어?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었나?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O형은 그나마 낫긴 해요. 고집을 부려도 솔직하게 표현하는 편이거든요. 하지만 때로는 너무 강하게 자신의 의견을 밀어붙여서 다른 사람들이 부담스러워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다면 이런 혈액형들과 어떻게 지내야 할까요? 먼저 각 혈액형의 고집 패턴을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A형과 지낼 때는 직접적으로 몰아붙이지 마세요. 너 진짜 고집 세다라고 말하면 오히려 더 마음을 닫아버려요. 대신 내 의견도 충분히 이해해. 그런데 이런 방법은 어떨까? 라는 식으로 부드럽게 접근하는 게 좋아요. 에이비형과는 논리적으로 대화하세요. 감정적으로 어필하기보다는 이런 이유 때문에 이게 더 합리적인 것 같은데 라는 식으로 객관적인 근거를 제시하는 게 효과적이에요. O형과는 정면 승부를 해도 괜찮아요. O형은 솔직한 대화를 좋아하거든요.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라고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자신이 이런 숨겨진 고집쟁이 타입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자신의 고집 패턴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게 중요해요. 고집이 나쁜 것만은 아니거든요. 자신만의 기준과 신념을 가지고 있다는 건 좋은 일이에요. 다만 그것을 표현하는 방식을 조금 더 솔직하게 만들어 보세요. A형이라면 사실 나는 이렇게 생각해라고 처음부터 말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에이비형이라면 내 취향은 좀 달라라고 솔직하게 표현해보고요. O형이라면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해서 양보하기 어려워라고 미리 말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나중에 갈등이 생기는 걸 미리 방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당신의 성향을 더 잘 이해하게 될 거예요. 결국 고집도 개성의 하나예요. 문제는 고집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고 관리하느냐에 있는 거죠. 자신의 고집을 인정하면서도 다른 사람들과 조화롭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겉은 순둥한데 고집 센 사람들이 있지 않나요? 이제 그들의 마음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 당신도 그런 사람 중 하나라면 당신의 고집도 충분히 매력적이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마치 조용한 강물이 바위를 깎아내듯이 부드러우면서도 강한 의지를 가진 것. 그것이 바로 당신들의 특별함이니까요.